안녕하십니까. 식품안전정보원장 정윤희입니다. 식품안전정보원을 사랑해 주시고 아껴주시는 국민과 정부 및 민간단체 관계자, 식품산업체 종사자, 그리고 임직원 여러분, 오늘은 우리 기관의 개원 십이 주년을 기념하는 뜻깊은 날입니다. 다같이 그동안의 성과를 자축하고 격려하는 자리가 되어야 마땅하나 전례 없는 코로나로 위기로 인해 이렇게 기념사로 대신하게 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이천구 년 칠월 개소 이후 지난 십일 년간 국민에게 신뢰받는 식품안전정보 정책연구 전문기관으로 발돋움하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국민에게는 눈높이에 맞는 각종 식품안전 정보를 제공하고 불량식품 신고센터, 건강기능식품 이상사례 신고센터 운영을 통해 국민의 소리에 귀 기울여 왔으며 식품사고 발생 시에는 신속하게 위해식품을 차단 회수하여 안전한 식품 환경을 조성하였습니다. 그뿐 아니라 산업체 식품안전 대응 능력 향상을 위해 위해식품 정보를 신속히 전파하고 식품 이력 추적 관리제도 도입 지원 및 제외국의 식품기준 규격과 수출입 관련 정보를 제공하였으며 정부에는 글로벌 식품안전 정보를 분석 제공하고 규제 영향 분석 지원 및 정책 연구, 통합정보 시스템 운영을 통해 사전 예방적 식품안전 관리 정책을 지원하였습니다. 취임 이후 지난 삼 년간 오십 명의 증원 및 예산 약 십구억 원을 증액하였으며 태국, 베트남 등 정보 수집 언어권 확대, 불량식품 신고 정보 분석, 건강기능식품 이상사례 인과관계 검증을 위한 조사 분석 전문기관 지정, 위해식품 판매 차단 종합관제 시스템 운영, 식품안전 콘텐츠 사업 추진 등 사업 범위를 확장하는 규모의 성장도 이루었습니다. 이러한 성장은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준 직원 여러분의 수고와 헌신이 이루어낸 결과라고 생각하며 그동안의 노고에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지금 전 세계는 언택트, 뉴 노멀이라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접어들었으며 과학기술의 발전으로 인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오늘 개원 십이 주년을 맞아 이러한 변화의 중심에서 기관의 새로운 성장과 발전의 계기를 위해 안전, 신뢰, 소통, 윤리 등 기관 핵심 가치에 기반한 몇 가지 사업 추진 방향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제 우리는 외형적인 확장보다는 내실을 견고히 다지는 데 집중하고자 합니다. 또한 과거의 경영 방식을 탈피하고 전문 역량 및 자원 분배 등의 고민을 통해 그에 상응하는 선택을 할 것입니다.
먼저 수출입식품 교역 다변화에 대응하여 정보 수집 국가를 확대하고 해외 법령 규제, 기준규격 정보 제공을 강화하겠습니다. 정부의 신남방, 신북방 정책으로 인해 아시안, 러시아 등 신흥시장이 부상함에 따라 해당국 수입식품과 원료의 안전관리 및 새로운 수출 활로 개척을 위한 정보 제공 요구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에 영세한 식품산업업체가 해당 시장에 접근하고 공략할 수 있도록 체계적인 지원을 해나가겠습니다. 두 번째로 정보와 기술에 기반한 안전관리 체계를 구축하고자 합니다. 정보원이 수집 관리하고 있는 해외 식품 안전정보, 불량식품 신고 정보, 건강기능식품 이상사례 신고 및 안전성 정보, 이력추적 관리 정보, 위해식품 정보, 식품 등 생산시점 정보 등의 여러 분석 툴을 제공하여 과학적 근거에 기반한 정책이 실현될 수 있도록 분석 업무를 강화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국제협력 강화를 통해 원아시아 식품안전 프로젝트를 추진하고자 합니다. 식품안전 기준이 서로 달라 나라별 수출 제품에 대한 부적합 사례가 발생하는 등 식품업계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에 정보원에서는 향후 법, 제도, 기준 규격 일원화를 위한 한중일 민간 전문가 법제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공동연구, 분과위원회 운영 등을 통해 동북아시아 식품안전 통합 모델을 제시하겠습니다. 네 번째로 기존 가공식품에서 수입식품까지 안전관리 영역을 확장하고자 합니다. 지난 유월 수입식품 안전관리 위해도 예측을 위해 구축된 수입식품 통합 시스템 운영 사업을 위탁받아 관련 사업을 수행하게 되었으며, 시스템 운영 위탁 전문기관으로 정보원을 지정하는 수입식품 안전관리 특별법 시행령 개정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기존 통합식품안전정보망 운영 노하우와 역량으로 초기 시스템 운영에 차질이 없이 안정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대내 소통을 통한 의견 수렴으로 식품안전정보 서비스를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양방향 소통 채널을 확대하고 이해관계자별 다양한 의견 수렴 방식을 통해 우리가 주고 싶은 정보가 아닌 실제 고객이 원하는 정보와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사회적 가치 실현을 선도하는 기관이 되겠습니다. 이번 코로나로 인해 우리는 사람의 생명과 안전보다 더 중요한 가치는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식품안전정보원 기관 명칭에 걸맞게 국민의 식품안전을 지킨다는 투철한 사명감을 갖고 각 사업별 공공성 증진을 통해 국민 전체가 누리는 사회적 편익이 증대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식품안전정보원 가족 여러분, 우리 정보원은 지금까지 여러 가지 문제들에 현명하게 대응하며 발전해 왔습니다. 앞으로도 우리의 말 한마디와 한 번의 수고가 식품안전 향상의 소중한 밑거름이 된다는 점을 기억하며 실질적인 변화와 혁신을 가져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보원에 아낌없는 사랑과 관심을 주시는 고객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